더 플러스 조성희 지음. 서막. 안녕하세요. 집 알아보러 왔는데요. 펑펑 울어서 부은 눈, 기름진 머리, 추리닝 바람에 술냄새가 풀풀. 누가 부동산 문 열기도 전에 아침부터 술주정을 하나 나를 위아래로 훑어보는 부동산에 있던 두 분의 눈빛이 잠깐 흔들린다. 지금 당장 집이 필요해서요. 가장 빨리 들어갈 수 있는 곳 좀 보여주세요. 바로 계약할 수 있어요. 지금 이 동네에서 가장 빨리 가능한 집은 옥탑방밖에 없는데. 지하 사글세방에서 20년 이상을 살아왔던 나는 햇빛이라도 보이니 어디야? 했지만 옥탑방의 실상을 몰랐던 거였다. 그분을 따라 음산한 현관을 지나 귀신이 나올 것만 같은 계단을 올라가는데 오싹해졌다. 페인트가 오래되어 갈라진 건지 건물이 갈라진 건지 위에서 물이 떨어지진 않을까, 건물은 무너지진 않을까 별의별 생각이 들었다. 좁은 복도의 계단은 얼마나 많은지 올라갈수록 아침까지 마신 술기운이 올라와 어지러웠다. 갑자기 도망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어젯밤 언니의 말을 떠올렸다. 내가 망했을 때 그 동네에서 다시 재기했어. 그 동네 기운이 좋아. 거기서 다시 시작해봐. 언니가 보증금 하라고 보내준 돈을 꼭 쥐며 그래, 언니 말대로 여기 기운이 남다를 거야. 여기서 다시 일어날 거야. 하고 되뇌었다. 녹슨 문 앞에 선 순간 마치 감옥 문 앞에 선 기분이 들었다. 녹슨 저 구멍에 열쇠를 집어넣을 수 있을까? 라는 의구심이 들었다. 철컥 문을 따고 그 방을 본 순간 내 가슴도 철렁 내려앉았다. 6평도 안 되는 공간에 바퀴벌레, 거미, 쥐들이 떼로 나올 것 같은 그곳을 본 순간 속이 울렁거렸다. 나 정말 여기서 2년을 살아낼 수 있을까? 보증금 500만 원, 월세 40만 원. 강남에 이 가격으로 계약할 수 있는 곳은 거의 없다. 계약서를 쓰면서도 머리가 복잡했다. 내가 잘하고 있는 게 맞을까? 나는 다시 마음을 다잡고 부동산 실장님께 큰 소리로 말했다. 근데 실장님, 여기가 그렇게 기운이 좋다면서요? 실장님이 네? 하며 눈이 희둥그레져 나를 쳐다본다. 어제 친한 언니한테 들었는데 이곳이 기운이 남다른 곳이라면서요. 여기서 잘 되어 나간다고요. 저 그 기운을 받아서 5년 후에 집 사려고요. 그 실장님이 나를 위아래로 다시 훑어보며 말했다. 뭐 그러시던가요. 무시하는 눈빛, 비꼬는 듯한 말투, 술냄새 풀풀 풍기는 추리닝 바람의 여자가 아침부터 웬 헛소리를 한다고 생각했을 것이다. 나는 다시 한번 가슴 깊이 다짐했다.
그래, 5년 뒤 집 살 거야. 두고 봐. 나는 본능적으로 밑도 끝도 없이 나 자신에게 암시를 걸고 있었다. 그래야 숨을 쉴 수 있을 것 같았으니까. 그래야 내가 살 수 있을 것 같았으니까. 2011년 11월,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두려움의 장벽에 부딪혔다. 가장 믿었던 두 사람에게 뒤통수를 크게 맞았다. 그 순간에는 너무나 충격을 받아 화도 나지 않았고 온몸이 떨렸다. 내가 진 빚도 아닌 채무를 갚아나가야 하는 충격보다도 더 아팠던 것은 믿었던 사람들에 대한 배신감이었다. 한동안 꿈속에서도 두 사람이 나와 나를 괴롭혔다. 방음도 제대로 되지 않던 그 옥탑방에서 나는 서럽게 목 놓아 울었다. 너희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우리 부모님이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사람이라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거짓으로 가득한 너를 알아보지 못했던 내가 바보였지. 내 눈에서도 그렇게 많은 눈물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을 그때 알았다. 눈에서 피눈물이 나온다는 말이 딱 이런 말이었구나.